안녕, 데일리 스쿱이야. 복잡한 뉴스도 아이스크림처럼 쏙쏙 떠서 전해줄게. 요즘 AI가 만든 콘텐츠를 보면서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지? 이게 진짜일까? 가짜일까? 최근 연구에 따르면 35%의 10대들이 AI가 만든 정보를 신뢰하기 어렵다고 답했어. 특히 가짜 콘텐츠를 한 번이라도 경험한 학생들은 40%나 이런 걱정을 하고 있대. 더 심각한 건 학교에서 AI를 사용한 학생들 중 39%가 틀린 정보를 경험해 봤다고 해. 이제 교육 현장에서도 AI를 믿기 어려워지고 있는 거지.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니야. 딥페이크와 관련된 사고가 작년보다 68%나 늘었다고 해. 진짜와 가짜를 구분하는 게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거든. 그럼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? 먼저 워터마킹 기술을 사용해 AI가 만든 콘텐츠에 보이지 않는 표시를 남겨서 구분할 수 있게 하는 방법이 있어. 또한 딥페이크 탐지 AI로 AI가 만든 가짜를 또 다른 AI가 찾아내는 방식 또한 사용할 수 있지. 하지만 역시 가장 기본적으로는 우리가 직접 진짜와 가짜를 구분하는 능력을 키울 수 있도록 미디어 literacy 교육이 필요해. 너희들은 AI가 만든 정보를 얼마나 신뢰해? 댓글로 남겨줘.